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 티끌이 모여 태산이 되고 지금 살고 있는 오늘이 모여 일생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보내는 이 순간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여서 나의 일생을 만들었을 때 지나온 삶이 아름답게 느껴지고 보람되게 느껴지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어릴 때는 철없이 그저 인생은 즐기면 되는 것이라 느끼고 하루하루 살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부쩍 의미 있는 삶은 어떤 삶일까 고민하는 시간들이 늘어나네요. 무슨 일을 하든 내 마음이 움직이는 일이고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일이라면 그 일이 조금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해도 후회는 더 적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생각에 머무르기보다 실천을 하면서 살아야겠다고 다짐을 한답니다. 오늘 읽어드릴 글은 안만식님의 기다림이 있어 삶이 아름답다라는 책에 나온 글입니다. 삶의 의미를 생각해보면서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 기다림이 있어 삶이 아름답습니다. 안만식. 순간을 사는 일이 하루를 만들고 하루를 사는 일이 한 생을 이룹니다. 하루를 사는 일을 마지막처럼 정성을 다하고 하루를 사는 일을 평생을 사는 일처럼 길게 멀리 볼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젊은 날의 시간을 의미 없이 낭비하고는 뒤늦게 지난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다르게 한번 살아볼 텐데 하며 후회하고 아쉬워합니다. 한번 지나가면 다시 살아볼 수 없는 시간, 순간의 시간을 뜨겁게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루를 사랑으로 사는 일이란 너그러워지고 칭찬하고 겸손하고 진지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루를 사랑으로 끝내는 일은 반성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을 뜻합니다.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가 어쩌면 더 소중히 보내야 할 순간들이죠. 여러분, 지금껏 지나간 시간들을 붙잡고 후회하기보다 앞으로의 살아갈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드는 노력을 하세요. 이 글처럼 사랑과 칭찬으로 감사로 하루를 보낸다면, 오늘을 그렇게 채워간다면 오늘 하루도 행복으로 마무리하고 내일 또한 설레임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면서 나누면서 의미 있게 내일에 대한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일들에 대한 기다림이 있어 더욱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될 거예요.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마무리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